택시 15,000씩 들라고 내가 남가좌동 잡으려고 일부러 여기까지 왔구만, 택시 타고. 아유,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
네, 지금 손님 차 픽업했습니다. 지금 <laughs> 상황이 어떻냐면은 비가 너무 많이 오고 골프장 콜이 많으니까 기사가 없어요. 기사가 없어서 옆에 있던 기사님이 어디 소속 사무실에서 전화 와가지고 콜을 잡았는데 남가좌동을 잡았는데 이문동 콜이 안 빠지니까 이문동 콜을 가라고 막 강요하시나 봐요. 요금은 뭐 맞긴 한데 비가 오니까 당연히 업단가를 더 원하는 거고, 저 사장님 입장에서는 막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서는 가라 그리고 저 사람은 아니라 그리고 너무 하는 거 아니냐고 <laughs> 이러면서 실갱이를 하고 있더라고요. 왜냐면 남가좌동은 같은 금액에 더 가까운데 이문동은 1시간 반을 넘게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사무실과 저 대리하시는 사장님이랑 싸우다시피 얘기를 하고 있네요. 아무튼 저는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